Well, I guess it would be nice if I could touch your body. I know.
국무총리 산하 정부기관 생명공학연구원, 대한민국 과학의료기술의 메카다. 1985년에 창설해 다양한 의약품과 기능식품 개발에 앞장서온 생명공학연구원에서 진피를 이용해 1999년 첫 선을 보인 특허물질 JBB. 이 연구에는 21세기를 대표하는 100대 과학자 가운데 한 명으로 선정된 복성혜 교수가 참여했다. 당시 생명공학연구원장이었던 복성혜 교수는 수많은 연구진과 함께 오랜 연구와 실험 끝에 2000여 년 전부터 동양의서에 기록된 감귤류 껍질, 진피에 주목했다. 그리고 3년 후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만들 심혈관 질환의 획기적인 성분을 진피, 즉 감귤류 껍질에서 찾아내는 데 성공했다. 선진 의료국도 해내지 못한 일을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해낸 것이다.
쥐한테 먹여고 나서 2달 후에 쥐를 잡아가지고 죽인 뒤에 뭐 심장이니 동맥이니 혈액 검사를 다 해보니까 콜레스테롤의 양이 반으로 줄어들었어요. 동물에서. 그래서 야, 이거 굉장한 일이 벌어지고 있구나. 다시 역으로 추적을 해가지고 우리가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합성하는 특정 효소를 강력하게 억제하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뒤에 여러 가지 논문과 특허가 나오게 된 거죠.
JBB는 국내 대부분의 언론 매체에서 보도됐다. 감귤류 껍질에서 동맥경화 치료제 개발, KBS 9시 뉴스 보도, 동맥경화 치료 신물질 개발, YTN 보도, 감귤 껍질의 특효약, KBS 뉴스투데이 보도, 동아일보 보도, 조선일보 보도, 바이오맥스 간 개선 물질 세계 관심, 중앙일보 보도, 국민일보 보도, 감귤 껍질서 심장치료제 추출, 매일경제 보도, 서울경제 보도, 내외경제 보도 등 그 밖에 많은 언론 매체에서 보도된 바 있다. 국내 유명 언론은 물론 신문과 방송에서도 천연 원료인 진피 추출물에서 심혈관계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물질이 개발됐다는 것은 큰 화두가 됐다. 특히 천연 원료라 부작용이 없다는 것도 장점이었다. 전 세계 언론까지 놀라게 한 발견. 문제는 효과였다. 복성혜 교수를 주축으로 한 연구팀들은 서울대학교, 경북대학교, 가톨릭의대 등 전문 의료진들과 함께 임상실험을 시작했다. 결과는 놀라웠다. 진피 추출물 JBB를 가지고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서 쥐, 토끼, 사람에게 섭취시켜 3년간 임상실험한 결과 0.05% 농도로 사료에 넣어 쥐에게 8주간 투여한 경우 혈중 콜레스테롤이 20%나 감소했다.
JBB 투여 전에는 혈관 내벽에 두꺼운 콜레스테롤층이 형성되었으나 혈관 확장제와 JBB, 즉 감귤류 껍질 추출물 투여 후에는 콜레스테롤층이 효과적으로 제거되었음을 알 수 있다. 토끼에게 투여한 경우 동맥 내피상에 콜레스테롤층이 축적되지 않았으며 오히려 동맥이 깨끗하게 유지돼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뛰어난 것이 확인됐다. 그렇다면 JBB를 사람에게 투여할 경우 효과는 어떠할까? 임상실험 결과 혈중 콜레스테롤이 20%나 저하되는 것이 입증됐다. 이 일을 계기로 복성혜 교수는 노벨상에 버금가는 영국 캠브리지 국제인명센터로부터 21세기 과학자에 선정되었으며 영예롭게 국가에서 주어지는 산업훈장, 즉 포장도 받게 되었다. 복성혜 교수 개인의 영예이기 이전에 국가적으로도 대단한 사건이었다. 제품으로 출시될 경우 전 세계 시장을 장악할 획기적인 발명이었다. 세계 시장을 뒤흔들 깜짝 놀랄 만한 발견. 이것이 JBB, 즉 감귤류 껍질 추출물이다.